자, 한 목소리로 크게 우리 도단 렘넌트 친구들 한 목소리로 크게 고백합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그리스도 해결자 참 선지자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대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참왕 시대 살릴 렘넌트 세계복음화.
비전은 아멘. 아유, 오늘 말씀 제목은요, 숫자가 나와요.
하나 그제
자, 말씀 듣는 거에 집중하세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 유일반, 유일반.
너가 하나 맞아?
자, 여기. 자, 말씀 제목입니다. 말씀 제목이 70인 전도 렘넌트. 자, 나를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 친구 한 명 한 명 우리를 70인 전도 렘넌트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70인 렘넌트지요. 자, 이거를 염두에 두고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잘 보여요?
네.
잘 안 보이면 선생님 말씀 있는 거 잘 들어보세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0장 10절, 13절, 15절 말씀이에요. 여기 하나님 말씀에 봤더니 사람이 믿어 마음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을 얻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 주셨지요. 자, 우리 렘넌트 친구들도 그냥 하나님 자녀가 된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서 나와 있듯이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요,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함께 하나님 안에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도록 하나님께서요 만드셨어요. 어떤 말씀에? 먹지 말라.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존재가 있음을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과 늘 함께 하도록 언약, 말씀을 주셨어요. 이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또 따를 때 하나님 안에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요, 대답을 잘 해놓고 아담 하와가 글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여기 에덴 동산에서 중앙에 있는 나무를 보면서 늘 기억해야 되는데요, 기억하지 않았어요. 말씀을 점점점 꽉 붙잡는 게 아니고 점점 점점점 희미하게 붙잡고 있을 때, 자, 눈에 보이지 않게 사단이 뱀속에 쏙 들어와서 하와를 속이고 또 하와가 먼저 먹고 아담도 죽어 아담도 먹고 해서요, 어떻게 됐어요? 죄를 지었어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불신앙이에요. 불순종이에요. 그 결과로. 그래서 죄를 지은 인간은요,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요, 몸은 있어도 영적으로 죽었다 편해요. 자, 하나님 없는 곳에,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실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 하셨어요. 하나님이 없으니까요, 영적인 존재인 우리 사람에게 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존재 얘가 와서 사람을 글쎄 하와 아담을 다 붙잡고 내가 이제부터는 너의 주인이다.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하면서요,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이렇게 어둡고 깜깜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고 하나님의 사랑이 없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이 이렇게 고통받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로 쑥 빠져버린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상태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바로 또 언약을 주셨지요. 아담 하와에게 여자의 후손을 언약으로 주시고 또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이 피를 또 기억할 수 있도록 가죽옷을 입히셨어요. 아담 하와에게. 그래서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입혀주신 가죽옷을 기억할 때마다 여자의 후손을 늘 기억할 수 있도록, 그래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주셨고, 또 아담 하와가 가정을 이루어서요, 또 그 자녀 가인 아벨에게 또 전달하게 하고, 또 그 자녀를 통해서 또 전달하고 남기고, 이거를 쭉쭉쭉쭉 하나님께서 말씀을 계속해서 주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70인이다. 자, 2, 3, 7을 살릴 전도 선교 렘넌트다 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택하신 70인의 제자들에게 다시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의 능력대로 또 사랑하셔서 다시 부활하셔서요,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어요. 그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다시 붙잡을 수 있도록, 그거 보고 회복이라고 해요. 말씀을 다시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보이셨어요. 자, 또 그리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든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 이 말씀을 남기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나님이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70인의 제자가요, 와, 붙잡고. 자, 예수님께서는요, 죄를 지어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되어주신 참 선지자로 오셨어요. 사단의 일을 멸하시고 뱀의 머리를 상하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언약대로 그 말씀을 이루시려고 다시 사망 권세를 깨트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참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힘으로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죄, 하나님을 떠난 죄 문제를요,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대속의 은혜, 그 피로 우리를요 깨끗하게 죄가 없다, 너는 이제 의인이다, 의롭다 이렇게 칭해 주셨어요. 죄가 있는데 그 죄 위에 십자가에서 흘리신 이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거예요. 이 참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하나님 자녀가 우리는 되었어요. 자, 이렇게 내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할 수 있어야 구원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사람이 죽으면 구원의 은혜가 있을까요? 없어요. 살아있을 때만. 왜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하나님 자녀가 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영접기도 다 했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자, 이렇게 우리를 구원의 축복을 주시고 70인의 제자 전도하는 렘넌트로 부르셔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과 그 생명이 우리에게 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우리에게 남기신 완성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자, 이 하나님께서 완성된 그리스도의 언약 복음의 말씀, 자, 말씀 구절 다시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읽어보고, 자, 예배 시간에, 자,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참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암송해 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자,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자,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말씀, 그리스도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에게 남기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께서 자, 나를 70인으로 부르셨는데요. 이 말씀을 가지고 2, 3, 7을 가려면 우리가 여기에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니면 우리 가야 돼요? 하나님께 너희는 가라 그랬지요? 우리가 가야 돼요. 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걸어가는 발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발을 가진 렘넌트, 그리고 낮은 산, 높은 산, 산을 넘는 발을 가진 렘넌트로 우리를 또 남기셨어요. 예수님께서. 자, 예수님께서 237 5천 종족을 향해서 우리를 보내실 건데요. 자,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같이 또 암송해 봅니다.
오직 성령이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8절 말씀. 아멘. 자, 우리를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고 이제는 우리를 영화롭게 증인으로 우리를요 이렇게 또 축복하셔요. 우리가 가야 할 땅끝 세계복음화 237 5천 종족 이곳에 예수님께서 남기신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축복하신 복음 전하는 발로 또 산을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과 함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의 그 주신 권세 가지고 자, 사단을 이기고 자, 산을 넘어서 237을 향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남기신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오늘 우리 하루 생일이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하루 우리 도단 렘넌트 한 명 한 명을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부르셨어요. 엄마 배 모태에 조성되기 전에 이미 복음을 전할 아름다운 발을 가진 렘넌트로 아시고 한 명 한 명 부르셨어요. 그 부르신 날이 우리 하루가요 응애 응애 태어난 날이 생일이라고 하지요. 원래는 금, 토, 일, 주일날이 하루 생일인데요. 주일날은 우리 예배드리러 교회 가야 되니까 오늘 미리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는 그냥 엄마 아빠 살고 있는 내 집에서 태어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미리 다 엄마 앞에 응애 응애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지안이 또 우리 형님들 동생들 다 알고 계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발을 가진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길에 어떤 일이 있어요? 사단이가 방해하겠지요? 저는 아직 자꾸 어려요. 힘이 없어요. 저는 너무 약해요. 연약해요. 힘 없어요. 못 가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단이 속임수, 속이는 그 속임수가 있다 할지라도 나의 연약함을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세계복음화 언약을 보고 우리는 복음의 순종으로 따라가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아셔요. 우리의 연약함도 우리의 부족함도 다 아시는데 하나님이 우리 보고 세계복음화 하라고 안 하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이 높은 산도 또 낮은 산도 이렇게 산 올라가면 힘들어요. 이렇게 힘들 수밖에 없는 이 길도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요셉처럼 모세처럼 또 베드로처럼 바울 선생님처럼 모든 렘넌트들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 한 명 한 명 함께 하시면서 이 높은 산도 거뜬히 넘을 수 있도록, 승리하면서 거뜬히 넘을 수 있도록, 그래서 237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셔요. 자, 이 축복을 우리 어제 누렸지요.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르러서요, 우리 도단 렘넌트 친구들을 부르셨어요. 우리 하윤이가 아직은 3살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도단서밋학교에 부르셨어요. 도단서밋학교에 부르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내 생각, 마음, 영혼 속에 막 새겨주고 계셔. 그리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듣고 또 그 말씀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게 하셔요. 도단서밋학교에서 또 집에서 함께 이렇게 기도하는 그 축복을 누리게 하고 계셔. 왜냐면은요, 우리 도단 렘넌트 한 명 한 명 부르셔서 오늘도 복음으로 각인시키고 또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힘을 막 기를 수 있도록 예배 시간에 말씀 듣기를 힘쓰고 기도 시간에 기도하기를 힘쓰고 또 하나님께서 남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237을 향해 나아가기를 소망하면서요, 오늘도 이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 우리 하루도 오늘 하나님께서 남기신 복음의 말씀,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대해서 도단서밋학교에 부르셔서 그 말씀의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또 이 내 마음에 내가 원하는 것을 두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내 마음에 담아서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 축복 속에 내가 있기를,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 친구들이 있기를 함께 소망하면서요, 오늘도 예배드리고 기도해야겠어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 안에서 우리 소망의 생일 축하도 함께 해야겠어요. 알겠지요? 자, 237에는 이렇게 사단 마귀가 주인 되어서 죄라는 이 속에 쏙 넣어놓고 꽁꽁꽁 잡고요. 내가 주인이다 하고 있어요. 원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 사랑, 축복을 누리며 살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요. 하나님을 떠나 죄 속에 이렇게 고통받고 있어요. 태어난 아가가 돌봐주시는 부모님이 안 계시면 어떤 때는 슬프고 무섭고 두렵고 힘들 때 많이 있겠지요? 이런 거고 똑같아요. 아가가 엄마 아빠를 만나야 마음도 평안하고 행복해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만드신 2, 3, 7, 5천 종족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주의 이름을 누구든지 부르려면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게 누구냐면 복음을 전달하는 아름다운 발을 가진 우리 도단서밋학교 70인 전도 렘넌트들이에요. 자, 이 복음의 말씀을 전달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힘을 주고 계셔. 자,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사랑을 누리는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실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